그러면 또 멀리서 이렇게 여러분들 부산 시민과 함께하기 위해서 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많이 오신 우리 시민 여러분과 함께 응원하기 위해서 국민도덕운동본부 회장님 조명구 회장님께서 응원하기 위해서 와주셨어요. 네, 잠시 모시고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예, 어서 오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코스모 연예단이 이 좋은 용두산, 이 용두산 아주 뭐 타지에서 오면은 용두산을 첫손 꼽습니다. 관광지로. 이 좋은 자리를 잡아가지고 요새 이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그 고생이 많고 답답하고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 훨훨 코로나를 훨훨 털어버려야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 좀 답답한 마음을 갖다가 풀어야 되겠다, 훨훨 날려버려야 되겠다 하는 이래서 오늘 이 콘서트를 갖게 된 지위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 반죽이 좀 좋은 가수님들입니다. 이름은 크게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이 한 곡 한 곡 진짜로 귀를 기울여 보면은 참 요새 텔레비에 보면은 아주 많은 가수들이 탄생했는데 그 탄생한 그 가수들을 따라 잡을 날도 얼마 남지 않았다. 아주 요게 훌륭한 가수님께 아주 더 분발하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또 이 모임의 해가 일전월장 잘 발전되어서 아주 어느 단체보다도 우뚝 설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설 것을 기원 드리면서 간단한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국민도덕운동본부 회장님 조명구 회장님도 함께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 오늘 용두산에 모여주신 우리 여러분들 건행 빕니다. 같이 번창하시고 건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